간단하게 오티를 드리면 저것도 한 장 프린트 들어가지 않았어요, 오늘? 네, 그 한 장 프린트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저희가 이제 그 시험을 보고 나면, 시험 다다음 주에 보시고 나면 아마 제가 이제 일요일 날 이제 계속 답지를 찾아보고 월요일까지도 한번 답지 찾아보고 해서 카페에는 올려드려요. 저는 해설 강의는 하진 않고 카페에만 그 예상 답안을 올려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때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저는 이 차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시간 싸움이에요. 물리적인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이 차는 빨리 하시면 좋고, 그리고 이 차는 출발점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일단 현직 교사분들이 하실 경우가 있어요. 그분들은 뭐 면접과 뭐 수업 실연 뭐 이미 다 준비가 된 상태고, 뭐 이 차를 한, 한두 번 정도 준비해 보신 분도 있고 기간제 하신 분들도 있고 굉장히 편차가 커요. 그래서 선생님들마다 준비도가 굉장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월요일 날 이제 그 화면만 나간, 전 없어요. 전 없고 화면만 나가는 동영상이 제공이 될 텐데, 그 동영상에는 이제 이 이 차 수업과 관련된 것들을 예습할 수 있는 영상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처음 일 차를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어 이제 사 학년, 삼 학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현장 경험이 별로 없으시거나 해서 이 차 준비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넣는 거니까, 지도안의 작성과 관련된 강좌가 있고, 그 다음에 저희 기출, 기출 강좌. 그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말씀해 주셨던 기출을 기반으로 해서 만든 복기용, 복기용으로 만든 기출 이제, 어, 확인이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난 지도안 작성할 줄 알아. 그 다음에 작년도 거 빼고는 기출 지도안 다 봤어. 그럼 이거 필요 없으세요. 볼 필요 없어요. 내가 알고 있는 기출과 내가 쓸 수 있는 지도안을 굳이 들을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필요하신 분만 예습을 해오시면 돼요. 예습을 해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요번에는 하루만 강의가 있어요. 저희 제가 요거 네. 그래서 월요일 날 동영상이 이제 오픈이 될 거고, 뭐 그냥 보시면은 한 서너 시간이면 보실 수 있어요. 아, 이거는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게 중요한 상황이니까 요거 간단하게 보시고, 화요일 날 오시면은 화요일 날은 이제 음, 지도안 구성 쪽에 대해서 이제 작년도 지도안 구성 방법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지도안을 짜고 수업 실연을 하시려면 어차피 우린 교과서 갖다 하니까, 그래서 교과서 활동을 중심으로 해서 얘를 지도안을 짜고 수업 시연으로 이제 확장하는 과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오전 오후 정도 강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이제 처음 시작을 하는 거긴 한데 직강 선생님들 대상으로 할 거고, 오신 분들 중에 원하시는 분들만 할 거예요. 요거는 이제 캠프, 근데 초심자 캠프예요. 그러니까 아까 지금 난 학교 지도, 지도안도 짜봤고 수업도 해봤고 면접도 해봤, 면접은 저희 안 하지만은 해봤어. 그러면 이거 절대 필요치 않아요. 초심자 캠프예요. 그래서 이 차 수업 실연을 이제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해야 하는지를 배우는 거예요. 난 이 차를 준비해야 하는데 시, 그 지도안 짜고 시연 준비하는 과정 자체를 모르겠어 라시는 분들을 위한 거기 때문에 이분들은 이제 지도안하고 그 다음에 실연을 스터디 원을 저는 일단 스터디 원은 네 명 구성을 할 건데 모자르면 세 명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역할 분담을 해서 한 분은 지도안을 짜고 두 분과 세 분은 실연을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도안 작성과 실연을 스터디 내에서 하는 걸 연습을 해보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도안 이제 다음 시간까지 만들어 오시면 지도안하고 실연은 뭐 어느 공간이 될지 모르겠지만 실연을 어, 보통은 세 가지를 하거든요. 동기유발, 강의하기, 그 다음에 모둠 활동하기. 이 세 가지를 스터디 멤버가 네 명이면 한 분은 지도안을 짜시고 나머지 세 분은 이걸 나누어서 하실 거예요. 한 분이 이십 분이나 십오 분 하는 게 아니라 한 분이 오 분에서 팔 분 정도를 그 파트만, 그 파트만 실연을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전체 풀로 하는 실연을 피드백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고 이런 식으로 실연하셔서 스터디의 방향을 알려드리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초심자는 좋지만 이미 경험자는 차등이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경험자는 내가 어떻게 운영하고 풀로 어떻게 시간을 운영할지 다 이미 알거든요. 그래서 이 차가 처음이신 분들 원하면 하실 거고 네 명씩 일단은 스터디를 구성을 해서 그 현장에서 구성을 해서 그 다음 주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도안하고 실연 연습해 오시면 여기서 실연하시고 제가 피드백을 드리는 요 과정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스터디 구성은 이제 그날 현장에서 원하시는 분이 <laughs> 얼마나 되는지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가능하면 지역이 겹치지 않는 쪽으로, 네, 그게 낫겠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혼합을 할 생각이고, 말씀드린 것처럼 지도안을 작성하는 지역분이 지도안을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도안 작성자 한 명하고 동기유발 강의 모둠별로 해서 오 분에서 팔 분간, 오 분에서 팔 분간만 시, 실연 연습을 해오시면 돼요. 전체 하는 건 아직은 무리예요. 초심자는요. 그래서 일단 그거 정도만 실연하시고 학원에 모이셔서 실연하시면 제가 피드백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T 스터디가 이제 하나만 모집이 되면 그분만 그 스터디만 할 거고, 두 팀이면 두 팀 연합이에요. 두 개의 실연을 할 거예요. 네, 즉 다른 스터디 모둠에도 내가 실연하는 것을 보여준다는 걸 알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네 명이신 분들한테는 음, 보증금이 걸려요.
왜냐하면 안 해오실 수 있어요. 안 해오시거나 불참하실 수가 있어서 보증금을 걸고 해오시면 돌려드릴 거예요. 그건 이제 스터디 멤버 안에서 이제 원하시면 할 거여서 일단 이제 멤버 구성을 그날 캠프를 보고 나서 한 회로 끝날지 다음 한 회를 더 할지는 어 이제 현장에서 결성이 되는 걸 보고 결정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걸 하면서 이제 이게 저, 저희가 저도 처음 하는 거고 뭐 비용에서 별도로 받거나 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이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 하셔서 드리는 방법이고요. 그전에는 제가 이제 일 차 합격하신 분들을 이제 학원에서 이제 영상을 촬영을 해서 풀 영상에 대한 피드백을 드리긴 했는데 올해는 그건 하진 않아요. 예. 대신에 합격하신 선생님들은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셔서 뭐 개인적으로 뭐 이제 조언을 드리는 건 하지만 공식적으로 학원에서 무언가를 촬영을 하고 그거를 영상, 영상에 대한 피드백을 드리거나 하는 거는 하진 않아요. 그래서 뭐 이제 어, 이 차 때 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네, 열심히 준비하시고 발표가 나고 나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는 거는 뭐 편하게 하셔도 괜찮으세요. 그래서 요 이 차 요 과정은 하루 과정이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은 강의만 들으셔도 되고, 난 준비 뭐 해본 경험치가 많고 뭐 작년도 지도안도 뭐 나는 혼자서 충분히 하실 수 있어 그러면 빨리 스터디를 구성하셔서 그대로 바로, 바로 빠르게 어, 진행하시면 되고요. 반면에 지금처럼 처음이고 어떻게 해야 되고 누구랑 뭘 하고 뭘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지 모르겠다 그러시면은 사실은 저는 이제 초심자 캠프를 조금 참여를 하셔서 낯선 분들하고 낯선 방식으로 연습하는 게 좀 어려울 수 있긴 하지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정도는 안, 안내를 드릴 수 있으니까 비용 안 받아요. <laughs> 비용 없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선생님 필요하시면 이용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혹시 질문? 음, 선생님들 끝나고 다 질문하셔서 그러면은 뭐 우리는 이 차 때나 <laughs> 보는 거라 날씨가 안 추울 것 같다 해서 다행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두 주간 감기 절대 이제 걸리지 않, 컨디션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컨디션 관리 잘 하시고 이제 뭐 잠 잘 못 주무시긴 하지만 뭐 못 자도 시험을 볼 수 있으니까 잠 못 자는 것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잘 드시고 평상시처럼 잘 생활을 하셔서 예, 시험날 또 좋은 컨디션으로 시험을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생님들도 일 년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